아, 완전 짜증나. 이거 너무 안 매워. 아, 진짜 이 파는 줄 누가 이거 먹어.
장난. 이거 맵다고 맵다고?
진짜 이거 맵다고, 이거 안 맵다고 한 사람 나 누구야?
용가리 야. 승찬 티비 아니야?
진짜 나와봐.
아니야, 나, 나야.
진짜 한 대. 진짜 이거 한번 먹어. 야, 이거 진짜 풀레. 아, 풀레 그냥?
그냥 내가 숟가락으로 까줄까?
아니?
그걸로 안 돼. 숟가락이야, 이거. 내 숟가락 갖고 와?
콜라 보여줘. 콜라. 근데 마우스 뭐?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완전 맛있고요. 아, 컵에다 따라야 돼.
그거 가지고
안, 네.
보자, 보자.
응.
맞지?
어. 아니, 아니,
한 번 아니, 일단. 아, 알았어.
아니, 아니야? 마, 나름? 나도.
처음 있어요?
아, 아니? 네.
지금 <laughs> 왜요?
아니. 콜라도 먹어? 네, 먹었어.
먹었,
먹었어. 아니, 먹었잖아요. 안 먹었어.
먹었잖아요.
안 먹었어.
까지만
먹었어, 거짓말.
안녕 여러분.
응.
승, 승찬이 삼촌의 제자 윤빵꾸라 합니다.
윤빵꾸예요. 빵꾸, 승찬.
저는 얼굴을 보여줄 수 없어요. 너무 부끄러워요.
어차피 나오면 내가 출연, 출연료 줘야 돼.
자, 김에 또 싸갖고
야, 먹어야지, 한번.
한 입만 하면서 먹어주세요.
한 입만. 음, 음.
진짜 맛있어요? 저도 한 입만 먹어보고 싶다. 진짜 얼마나 <laughs> 아니 갑자기 매움이 시작하면서 참을 수 있어?
아, 진짜 매워.
멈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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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멈춰 삼촌 멈춰 삼촌 안돼 삼촌 멈춰 <laughs> 삼촌 멈춰. <laughs> 안돼 내 얼굴 보이면 삼촌 삼촌 뱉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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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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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오케이. 음.
<laughs> 기분도 겁나 많이.
이 사람 트름했어요.
아, 이거 안맵다고 한 사람 뭐야? 나와. 맵잖아요. 장난치지 마세요. 얘도 매워하고 있잖아요. 이거, 이거. 아. 도도레레레레레레 도를 믿습니까? 아니요, 레를 믿습니다. 무서워. 아까처럼 무서울 것 같아.
불닭볶음면이야, 괜찮아. 상찬이 삼촌 조금만 이쪽으로 가봅시다. 조금만 이쪽으로 갈게.
음.
전 힘이 세요.
음, 음.
그쵸?
네.
나 한 번만 얼굴 보여주자.
나와. 나와! 앉아. 앉아. 야.
들어가. <laughs> 방금 끝. 삼촌 다시 찍으면 안 될까? 내 얼굴 나왔잖아.
아니?
<laughs> 내 얼굴 그거 지워주라.
안 돼.
그래도 나 유명해져서 괜찮아. 그치? 고아. <laughs>
탄산 별로 안 들어가 있는데?
좀 많이 채워야죠.
이게 많이 챙긴 거예요.
한 번, 한 번만, 한 번만 싸서 먹고 싶. 아, 진짜.
사서 먹으세요.
왜?
사서 먹으세요.
김 한 개 더?
응. 먹지 마.
어, 내가 그때, 그, 이제 멈출까? 좀 멈출까?
아니, 아니. 김, 평소, 야, 많이 맛있겠지?
김 두 개를 갖고 왔어요.
매운용 두 개.
여기다가 그 다음에 이거 한 개 더 먹을 거예요.
아니에요? 이건 가위바위보에서 누구 줄 거예요?
친구한테?
친구한테 왜 줘?
저한테?
무섭습니다.
입에 다 묻히고 먹었어요.
음, 조용하죠? 조금만, 조금만.
이 사람은 좋아요가 한 개도 없어요.
그러니까 제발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만. 여러분들 용가리가 왜 안 나오냐고요? 죽었어요. 매워서 죽은 거예요. 어.
이 사람 욕 안 해요. 이 사람 욕 안 하는 사람이에요. 괜찮아요.
음.
사 학년. 이름은 황규민. <laughs> 박승찬, 박승찬. 네, 있죠?
나 박승찬 아니야.
맞잖아.
제 이름은 오십 명한테 공개할게요.
<laughs>
야, 너 왜 이름을 지워?
맞잖아. <laughs> 맞잖아.
아니지. 아니지.
나 삼촌 이름.
아니지.
저한테는 삼촌이에요.
마... 아니, 아니, 아, 아.
김 한 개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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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, 삼촌 그만 먹어. 안 돼. 삼촌 안 돼.
뭐, 뭐.
나이스. 안 돼, 안 돼.
음.
피라미스캔 노래. 왜, 아니, 왜 영어로 나지? <laughs> 피라미수 케이크.
티라미수 케이크 맛이 난 티라미수 케이크 달콤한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그대.
삼촌 영상 찍어, 영상 <laughs> 영어 보기 말고.
승찬티비 구독 안 한 사람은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먹방 찍는 거는 오.
전 백 번 눌렀어요, 백 번.
거짓말, 너 싫어요 눌렀잖아.
어?
너 싫어 눌렀잖아. 다 봤어 내가.
<laughs> 다시 좋아요. 제가 제 핸드폰으로 승찬티비를 쳐갖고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디 갔지? 승찬 리리.
저 이제 맞춰가야
어제 찍은 거.
아! 그래?
왜, 왜?
아, 아.
왜, 왜, 왜?
매운 거 눈에 들어갔어.
<laughs> 어떻게.
야. 잠깐만요. 잠깐만.
아,
이거 만진 손으로 눈 만졌거든요. 너무 아파요. 왜, 왜 그래? 그만해. 마법의 음료. 네.
할머니.
응?
<laughs> 할머니야? 아, 진짜 이렇게. 아빠도 한 개 놔주면 음, 좋을 텐데.
에이, 이거 매워.
그 치킨 너겟 어디 있지? 치킨 너겟 넣어줄까?
없는데?
누가 다 먹었나? 할머니! 아니면 이 치킨을 넣던가. 그건 안 돼?
응.
할머니 어딨어? 응. 그 치킨 어딨어? 응, 네, 응. 어, 내가 오늘 사온 거.
왜?
없대. 어, 내 얼굴 아까 보였어. 안 보였지?
어?
안 보였지?
어.
오케이.
손 여기 있습니다. 하나의 로맨스? 될까?
내가 아주 잘 찍어줄게.
아니.
어? 누구야?
갈게요. 없으면 해야지.
영상 찍었어? 다?
어?
다 찍었어?
안 돼. 이거, 이, 이것 좀 먹고?
응?
한 입에 넣기? 넌 가능해?
김 한 개 더 갖고 왔으면 먹어.
이거 물, 물만 따를게요. 죄송해요.
빠졌나 봐, 빠졌나 봐,
이거 매워. 야, 야, 하지 마! 저녁에 못 말려. 는 빡, 뜬, 빵.
어떻게 이놈 갖다 버리겠다?
아니, 나도.
삼촌 거기에 대체 물을 왜 넣는 거야?
넣어야 돼. 매워. 오마이갓.
빠졌나 봐, 빠졌나 봐라. 엘, 오.
얻어서 얻어서도 불 피고 와야지. 힘들는데
저도 정말 이러기 싫었거든요. 물로 한 번만 씻었어요. 씻었죠?
니집 갖다 신기가 없어?
근데 김은 어디 갔죠?
몰라요? 다 먹었나 보요? <laughs> 그래도 여기 한 개 있죠, 여기.
근데 이거 한 번 씻은 거. 음, 매워요, 여전히.
<laughs> 어, 여기 돈가스 들어있다는데, 돈가스? 돈가스.
야.
<laughs>
<laughs>
그릴라, 랄랄랄라.
이거?
김 한 개만.
한 개만?
아니, 두 개만. <laughs>
안 돼, 그럼. 양만 마테. 베이비 샤샤샤샤. 이 정도는 돼야지.
그걸 켜놓고 돼 있어.
다 흘리고 먹어.
안 돼.
몇 학년? 형 근데 유- 진짜 유튜브에 올릴 거야?
어. 안 돼.
형 만약에 내가 나 유튜브 찍으면 형 나 좋아요 눌러줄 거야?
응. 응, 알았어.
나 누를게 이거.
응, 여러분들.
형 얼굴 좀 똑바로 보여.
근데, 제가 진짜, 이거, 다섯 번 먹으면 죽을 것 같거든요? 근데,
지금 승찬이 삼촌 지금 죽을 것 같아요.
나 승찬이 아니라고.
승찬이 왔어요.
아,
어?
아니야. 아니야.
한번 보여드릴게요, 여기.
여러분들, 챌린지 실패 죄송합니다!
제가 먹겠습니다.
어, 여러분들.
<laughs> 왜?
김에 몇 개나 깐지 아세요?
세 봉지. 형 지금 네 엄청 맛있고 지금 먹방 찍어요.
맛있어? 맛있어?
어?
먹방. 먹 어?
야? 어디서 맛있다고 해?
<laughs> 일로 일로 한번 와봐요. 잠깐만 일로 와봐요.
음, 아니, 아니에요.
먹지 말고 우리 같이 챌린지 찍.
여러분들, 너무 매워서 이거 챌린지 끝할게요.
아니 나 아니 나.
챌린지 끝!